왔다 왔어! 농사의 꽃, 봄이 왔습니다. 올바. 농사를 시작하기 이전에 준비할 것이 조금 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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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35일 이후부턴 많은 작물이 다 자라면 미니보스 초파리 대왕이 날아옵니다. 보스라고 하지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트리가드급 보스라서 잡기 어렵지 않거든요. 대충 두 대 kiting하면 창과 나무 갑옷으로도 쉽게 잡습니다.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 뒤편에 설명할 테니 급하신 분들은 타임라인을 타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바쁜 현대인을 위한 30초 요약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용과 1, 토마토 2, 수박 1, 당근 1, 마늘 1, 아스파라거스 2, 양파 2, 감자 4, 두리안 1, 옥수수 2, 석류 2, 가지 4. 4개의 농사법만 알고 있으면 봄에 만들 수 있는 모든 거대 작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용과 1, 잔가지 3개 혹은 야채 3개로 용과파이를 만들 수 있는데요. 체력 40, 허기 75가 차는 불사의 영약입니다. 감자 3개, 잔가지 1개로 회오리 감자를, 토마토 혹은 아스파라거스 하나, 얼음 하나, 아무야채 2개로 야채 승어를, 토마토, 양파, 아무야채 2개로 살사를 만들어서 정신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허기, 체력, 정신력을 만땅으로 편안한 굶지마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면 30초 요약 끝! 자, 이제 상세하게 하나씩 알아볼까요? 재배작물 14종 중 총 12종이 제철입니다. <laughs> 제철작물이 이러다 보니 제가 정리한 양만 94개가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가을 농사편처럼 하나씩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랬다간 이번 연도 안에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살짝 날먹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어떡해요? 서로 교체가 가능한 작물은 이렇게 표시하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예를 하나 들면 이렇게 가지와 감자는 서로 교체도 문제가 없으니 저는 이렇게 표시만 해둘 거고요. 이걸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원하시는 작물로 바꿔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11 농사법입니다. 당근 1, 수박 1, 감자 1, 토마토 1. 감자는 가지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둘 다 외우기 쉽고 1토타 안에서 거대 작물이 되고요. 초반에 씨앗 늘리기에 좋고 외우기 쉬워서 초심자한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1, 1, 1 농사법입니다. 당근 1, 아스파라거스 1, 감자 1. 아스파라거스는 옥수수로, 감자는 가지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용과 1, 마늘 1, 양파 1. 마늘은 두리안으로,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특히 용과 1, 마늘 1, 양파 1은 진짜 좋은 농사법입니다.
따봉.
왜냐면 세 작물 전부 다 잘 쓰는 작물이거든요. 1, 2 농사법입니다. 용과 1, 토마토 2, 양파 1, 수박 2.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용과 1, 토마토 2. 이 방식은 나들갑을 좀 첨가해서 이건 작물의 신이라는 것이다. 용매 할 정도의 좋은 작물입니다. 다른 건 다 까먹어도 이것만은 꼭 기억해주세요. 2, 1, 1 농사법입니다. 감자 2, 양파 1, 마늘 1. 감자는 가지로, 마늘은 두리안으로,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옥수수 2, 용과 1, 양파 1. 옥수수는 아스파라거스로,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당근 2, 용과 1, 마늘 1. 마늘은 두리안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감자 2, 양파 1, 마늘 1은 역시 알아두면 굉장히 좋은 농사법입니다. 양파와 마늘이 부족할 때 하면 아주 좋거든요. 옥수수 2, 용과 1, 양파 1은 여름까지도 키울 수 있는 농사법이라 늦봄에 기르시면 아주 좋습니다. 2, 2, 1 농사법입니다. 겨울과 다르게 봄엔 2, 2, 1 농사법이 그다지 맛있지는 않습니다. 정확히는 더 좋은 작물들이 더 좋은 농사법으로 드글드글해서 눈이 안 간달까요? 샤샤샥 패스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설명은 해야겠죠? 감자 2, 아스파라거스 2, 양파 1. 감자는 가지로, 옥수수는 아스파라거스로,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감자 2, 당근 2, 마늘 1. 감자는 가지로, 마늘은 두리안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옥수수 2, 당근 2, 용과 1. 옥수수는 아스파라거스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1, 2, 2, 4 농사법입니다. 마늘 1, 아스파라거스 2, 양파 2, 감자 4. 감자는 가지로, 양파는 석류로, 마늘은 두리안으로, 옥수수는 아스파라거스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양파 1, 마늘 2, 당근 2, 감자 4 농사법입니다. 감자는 가지로, 마늘은 두리안으로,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양파 1, 용과 2, 당근 2, 아스파라거스 4 농사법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옥수수로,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하지요. 외우기 어려운 만큼 다종다양한 작물을 한 번에 키울 수 있고, 특히 마늘 1, 아스파라거스 2, 양파 2, 감자 4는 각 대체할 수 있는 작물을 다 알기만 한다면 한 번에 7종까지의 거대 작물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농사법 하나로 나올 수 있는 조합만 합쳐도 무궁무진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농사 지식의 총집합 같은 농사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옥수수, 두리안만 제외한다면 죄다 잘 써먹... 가지도 제외할까요? 여튼 다 잘 써먹을 수 있는 식재료이다 보니 효율도 좋습니다. 농사할 게 진심이고 다양한 조합에 흥미가 있다면 이 조합법을 개추 드립니다.
남은 2개 역시 효율이 좋으니 본인의 취향에 맞는 작물을 선택해서 기르시면 되겠습니다. 1, 3, 5 농사법입니다. 용과 1, 감자 3, 토마토 5입니다. 감자는 가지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양파 1, 당근 3, 수박 5입니다. 양파는 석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위하하하하, 나는 토마토와 수박이 좋다.
싶은 사람들을 위한 농사법입니다. 배치법도 독특해서 기억하기 쉽겠죠. 111 농사법입니다. 토마토 1, 용과 1, 아스파라거스 1, 당근 1. 옥수수는 아스파라거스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수박 1, 양파 1, 아스파라거스 1, 감자 1. 양파는 석류로, 아스파라거스는 옥수수로, 가지는 감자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토마토 1, 용과 1, 아스파라거스 1, 당근 1이 굉장히 쓸만한 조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다른 좋은 농사법이 있다고 생각되어 후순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22등 중 8등 정도? 1, 2, 3, 3 농사법입니다. 토마토 1, 용과 2, 아스파라거스 3, 당근 3. 아스파라거스는 옥수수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수박 1, 양파 2, 아스파라거스 3, 감자 3. 아스파라거스는 옥수수로, 감자는 가지로 대체가 됩니다. 옥수수와 가지로 대체하지 않는 한 쓸만한 농사법이지만 화려하고 실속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라청자분들의 주관적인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꼽을 만한 22개의 농사법을 설명드렸고요. 여기서 라추띠가 개추! 할만한 농사법 딱 5가지만 추리도록 하겠습니다.
30초 요약에서 이미 다 줄여준 거 아니었어요?
에이, 그건 설명이 너무 빈약하잖아요. 상세한 부가 설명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과 마늘, 양파를 추천드립니다. 이 농사법은 여름에도 가능한 농사법이고요. 용과는 이미 수많은 영상에서 추천드린 바 있지만 허기 75, 체력 40을 채워주는 만병 통치제입니다. 심지어 먹는 모션도 짧아서 전투 중 먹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늘은 왈리가 갈아서 시즈닝을 하면 추가 방어력을 얻을 수 있고, 감자가 있다면 완전 음식 감자 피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양파는 특히 왈리한테 굉장히 중요한데요. 무려 왈리 전용 음식 3종류의 필수로 들어가는 재료다 보니 서버에 왈리가 있거나 할 예정이라면 꼭 키워야 하는 작물입니다. 솔직히 왈리가 없더라도 정신력을 많이 채워주는 살사, 풀고기만 충족된다면 양파판 감자 피레, 야채 햄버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방법이니 꼭 알아두도록 합시다. 두 번째, 용과 1, 토마토 2 농사법입니다. 이 농사법 역시 여름까지 재배가 가능하고요. 용과 파를 가장 많이 그리고 빠르게 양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극강의 효율을 원한다면 용과 1, 토마토 2로 도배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단점이라면 물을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열심히 물을 뿌려 제껴야 하고요. 정신 회복은 다른 수단 혹은 다른 작물을 재배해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한데요.
사실 그걸 뛰어넘을 정도의 체력 허기 회복량이다 보니 키우다 보면 다른 작물을 키울 필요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게 하는 농사법입니다. 세 번째, 마늘 1, 양파 2, 아스파라거스 2, 감자 4 농사법입니다. 이 농사법의 최대 장점은 농사의 효율보단 거대 작물을 그 무엇보다 가장 빠르게 뽑아낼 수 있다는 최대 장점이 있습니다. 무려 8개의 작물을 거대 작물로 뽑아낼 수 있고 거의 대부분의 작물을 입맛대로 커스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농사법은 재미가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두리안, 석류, 옥수수, 가지는 거대작물 이외엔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는 작물이니 거대작물작 이후엔 효율적으로 다른 작물을 키우고 싶다면 다른 농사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양파 1, 당근 3, 수박 5 농사법입니다. 이 농사법은 사실상 수박과 당근을 대량 재배하기 위한 농사법입니다.
수박과 당근을 도대체 어디다 써요?
수박은 구워 드시면 작물 중에 거의 유일하게 정신력을 회복시켜줍니다. 거기다가 수박을 생으로 드시면 체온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여름 대비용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수박 1, 장가지 1, 얼음 1, 야채를 넣으면 수박바가 나오는데요. 수박바는 훌륭한 정신력 회복 수단이자 생수박과 마찬가지로 체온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속시간이 많이 짧아서 자주 먹기는 해야 합니다. 사실 체온을 낮추는 건 어디까지나 부가적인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정신력 회복 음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이번 패치로 떡상을 맞이했습니다. 언럭키 맥스웰 상자를 당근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당근을 키우시는 거를 추천드려봅니다. 다섯 번째, 당근 1, 수박 1 농사법입니다. 넣을까 말까 아니면 다른 거 넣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만들기도 쉽고 외우기도 쉽고 쓸데도 많다고 생각이 되어 약간 꼽사리로 기어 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거대 작물을 전부 뽑아낼 때 용과 1, 토마토 2, 마늘 1, 양파 2, 아스파라거스 2, 감자 4를 다 키우고 나면 봄 제철 12종 중 딱 당근과 수박이 남습니다. 마치 퍼즐의 마지막 피스와 같아서 한번 <laughs> 끼워 넣어봤습니다. 자, 이제 농사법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첫 번부터 날아올 미니보스 초파리 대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초파리 대왕은 35일부터 등장하는데요. 이게 딱 봄 시작부터입니다. 이제 좀 겨울 보내고 농사 좀 해볼까 하면 나타나는 악질 중에 악질이죠. 아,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처음에 설명했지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체력 1500에 공격 25, 딱 트리가드와 토끼양 정도의 보스로 창 하나와 나무 갑옷 두 개면 진짜 쉽게 잡습니다. 잡는 방법은 공격 유도 2대에서 3대를 때리시면 됩니다. 쪼꼬미 4마리를 소환하고 잡초 심고 난리 부르스를 떠는데 그건 나중에 신경 쓰도록 하고 보스 잡는 거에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스를 잡은 뒤엔 소환된 쪼꼬미들을 처리해주세요. 초파리 대왕과 초파리들은 심어져 있는 작물의 말걸기를 취소하고 빈밭에 잡초를 심으니 말을 다시 걸고 잡초를 확인 후 뽑아주도록 합시다. 자, 초파리 대왕의 보상템은요. 아무 종류 씨앗 4개에서 8개, 풀고기 1개, 그리고 친절한 초파리 과일을 주는데요. 친절한 초파리 과일 근처엔 친절한 초파리씨가 옵니다. 친절한 초파리는 인근 밭에 말을 걸어주는 친구입니다. 초파리가 있으면 작은 밭은 굳이 말을 걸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대신 초파리도 한 땀 한 땀 말을 걸어주는 것이다 보니 2 곱하기 4 토탄밭까지만 플레이어가 따로 말을 걸지 않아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 이상은 플레이어가 말을 걸어줘야 합니다. 대신 거리가 멀어질 경우 친절한 초파리가 굳어서 말을 걸지 않으니 농사 중엔 멀리 가지 않거나 빨리 다녀오도록 합시다. 다시 초파리 대왕으로 돌아와서 초파리 대왕은 20일마다 밭이 대성할 때 나타날 겁니다. 만약 작물이 썩을 경우 개당 반나절을 당겨져서 40개의 작물이 한 번에 썩으면 즉시 스폰될 겁니다. 더 이상 초파리 대왕이 보고 싶지 않다면 초파리 대왕을 잡고 20일 뒤 자주 가지 않는 곳에 2 곱하기 2 밭을 만들어주고 계절에 맞는 제철 작물 아무거나 15개를 뭉쳐서 심어주세요. 할머니가 있다면 책으로 성장시켜주거나 아니면 3일 뒤에 와서 모든 작물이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초파리 대왕이 이곳에 정착하게 됩니다. 초파리 대왕은 스폰된 곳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으려 하고요. 월드에는 딱 한 마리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두면 마음 편히 농사할 수 있습니다. 는 이 새끼를 까먹고 있었네. 만약 달균열을 열어서 빈말풀이 날아온다면 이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 농사 작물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봄농사는 끝입니다. 항상 빠지지 않는 단일작물 농사법입니다. 당근은 탄수화물 18, 단백질 18을 배출하고요. 지방 36을 요구합니다. 성장 촉진제 1은 5개, 썩은 생선 조각은 5개, 성장 촉진제 2는 3개, 썩은 생선은 3개, 성장 촉진제 3개는 2개, 성장 촉진제 4는 2개가 필요합니다. 옥수수, 아스파라거스는 탄수화물 18과 지방 18을 배출하고요. 단백질 36을 요구합니다. 부패물 5개, 썩은 알 3개, 퇴비 2개가 필요합니다. 감자와 가지는 단백질 18과 지방 18을 배출하고요. 탄수화물 36을 요구합니다. 똥 5개, 구아노 3개, 거름통 3개가 필요합니다. 토마토는 탄수화물 36을 배출하고요. 단백질 18과 지방 18을 배출합니다. 부패물 3개, 썩은 알 2개, 퇴비 1개와 성장 촉진제 1은 3개, 썩은 생선 조각은 3개, 성장 촉진제 2는 2개, 썩은 생선은 2개, 성장 촉진제 3은 1개, 성장 촉진제 4도 1개가 필요합니다. 수박은 지방 36을 배출하고요. 탄수화물 18, 단백질 18을 요구합니다.
똥 3개, 구아노 2개, 거름통 2개와 부패물 3개, 썩은 알 2개, 퇴비 1개를 요구합니다. 용과는 단백질 36, 지방 36을 배출하고요. 탄수화물 72를 요구합니다. 똥 9개, 구아노 5개, 거름통 5개가 필요합니다. 두리안과 마늘입니다. 탄수화물 36, 지방 36을 배출하고요. 단백질 72를 요구합니다. 부패물 9개, 썩은 알 5개, 퇴비 3개를 요구합니다. 양파와 석류입니다. 탄수화물 36과 단백질 36을 배출하고요. 지방 71을 요구합니다. 성장 촉진제 1은 9개, 썩은 생선 조각은 9개, 성장 촉진제 2는 5개, 썩은 생선은 5개, 성장 촉진제 3은 3개, 성장 촉진제 4는 3개가 필요합니다. 이걸 성장해줄 때마다 총 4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짜 끝!